Oh bang. Bang.
네, 형.
Ah, bang. Mi goreng, nasi goreng.
아니요, 아니요. 일하러 왔어요. 촬영하러.
Oh, ni ayam sepuluh. Oh, ni.
어, 이거,
예.
Ayam sepuluh lima sepuluh.
이거, 이거를 이거밖에 안 줬는데 더 달라 해요.
아, 예, 가능해요. 몇 개 안 되네.
Thank you.
Eighteen dollar.
아, 예, 지금 주원이가 고, 고인가요?
어,
벌써 삼이에요?
Ah,
벌써?
어.
어,
네.
포인트만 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형, 우리가 생각하는 뭐 지속적인 과외보다 자기가 부족한 부분 checking이 미리 해놓으라고
짠. 근데 숟가락은
두 개만 가져와야 돼.
하고 한 달에서 두 달 포인트만 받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받다, 받는다 하더라도.
숟가락 이렇게 받았나?
예. 막 몇 달씩 의미가 없어요, 사실상. 예. 음, 음. 거기 하는데, 원장. 예. 근데 사실, 고- 지금은, 지금 시간부터는 학원이나 과외가
나시고랭 소스. 근데 뭔 소스인지 모르겠는데
밥은 뭐 여기다 밥 이렇게
큰 의미가 없어요, 일, 이 등급.
아니 그냥 먹- 그냥 먹으면 몰라.
겹치는 거야?
그러니까 뭐랄까, 그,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laughs>
그, 야구 선수가
나시고랭 그냥 볶음밥 같아요.
난, 난 새우 안 별로 안 좋아. 나는 새우 별로 안 좋아해.
그 헬스장 가서 이렇게 관리한, 예, 그런 느낌.
새우 먹어요. 새우가 이렇게 많어.
그 이미 좀 어느 정도 다, 그러니까 본인 실력이 올라가 있어야 이게 학원이나 과외가 지금은 효과가 있, 새로 배우는 게 없잖아요, 지금은.
근데 밥이 엄청 많긴 하다. 이거 그냥 big size 준 거 아니야?
예.
나한테?
어?
수학 시간을 좀 많이 늘리긴 해야 돼요.
Big size 준 거 아닌가 싶어.
이렇게 찍어 먹으라고?
맛있다.
저 이번 주 일요일 날 저녁에요.
오.
네.
뭔 맛이에요? 소스가 틀린가?
맛있어.
아이고. 스트레스 받았나 보네.
아, 김치 안 가져왔어. 아,
음, 아이고. 짠하게.
똑같네.
김치를 안 가져왔어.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진짜. 큰일 났네. 내일 한번 더 와야겠네.
내일 딴 데 가야지.
김치를 안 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야. 아,
괜히 그 마음이 그 불안하니까 그 바이라고 해서 그걸, 그걸 다 믿는 건 아닌데
근데 안주가 좀 비싸. 생각했던 것보다.
받는다 하더라도 본인이 다 해놓고.
안주가, 아니, 아니, 음식이 비싸. 텐코치에 구 달러였으면 구천 원. 뭐 한 개 천 원이긴 한데.
한국에서 양꼬치 저 정도 먹으면 얼마지?
그렇죠, 그렇죠.
한 삼만 원 나오잖아.
잠깐만, 이거 두 개잖아.
어?
하나는 뭐였지? Beef였나? Beef랑 치킨이었나?
뭐 제가 다음 주에 가서 한번
이거는 치킨 같아요.
그러죠. 불안하고.
한국에서 이 정도 먹으면 얼마야? 얼마야?
네, 맞아요. 워낙 쉬워져가지고.
지금 다 해갖고 얼마야? 사만 원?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만 팔천 원이잖아.
알겠어요, 형.
삼만 원.
사만 원이잖아.
예, 예, 예.
안주만 삼만 원,
아, 삼만 원.
예, 예.
아, 술.
육천 원, 만 팔천 원.
그러면 사, 오만 원.
이게
오만 원이면 양호하네.
거의 한국, 한국 거의 쌤쌤.
아, 이게, 이게 뭐예요? 치킨이에요?
치킨하고 beef예요.
음, 이게, 아, 이게 beef인가 보다.
이거는
약간 달짝지근하게 맛있는데?
어제, 어제 공깃밥 세 개 먹고 오만 원 냈잖아요.
아, 그 <laughs>
우리는 지금 맥주까지 다 해가지고 먹고.
응.
밥이 근데 엄청 많아. 이게 내가 medium이라고 시켰는데 십이 달러.
아니,
근데 medium이 아닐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어.
네, 꼬치랑 맛있겠다.
<laughs>
되게, 아니, 되게 맛있네. 달짝지근하게 맛있네. 안주, 그거네. 안주네, 완전히.
이거 새우. 이거 좀 넣고 먹어.
Shrimp 넣어줬는데?
아니, 이거는 나시고랭 그냥 전문 메뉴라서.
저희가 바닷가야. 밤에 안 보여.
아, 그래요? 그럼 낮에 오면 오히려 더 좋나?
낮에는 경험 안 했어?
야, 여기가? <laughs>
저희가 바다예요, 저희가. 저희가 바다라고.
아, 아까 갔다 왔어요.
여기가?
갔다 왔다고?
음, 나시고랭?
아, 낮에 혼자 갔다 왔다고?
네, 방금, 방금. 계산할 때.
맛있는데, 나시고랭?
Sate. Bos.
나시고랭이 뭔데?
태국식 볶음밥 아닌가?
몰라.
맞아, 맞아.
어디, 어디죠? 태국식 볶음밥이죠.
Ah, sate bang.
아, 이게 태국인지 어딘지 모르겠는데, 볶음밥.
난 볶음밥은 모르겠어. 그냥 중국식 뭐 다 똑같던데? 한국식?
Ah, tadi kawan aku dah bos.
꼬치가 이만큼 와야지.
Ah, kau mana? Kau datang dengan dia?
그냥 여기다 올려놔야 될까?
Okey, yang tadi yang kau nak
이 소스 똑같은 거 아니야?
그거 똑같아.
kau bilang dulu itu tadi kawan aku yang yang
김치는 안 올렸다.
아,
뭐 어떻게 해야지, 이거?
지금 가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가나 택시가 잡히나 안 잡히나 그거 신경 쓰다 보니까 챙기지를 못하는 거야.
네, 팀장님이 잡을 필요가 없었어, 사실. 시간 좀 지나니까 자동으로 잡히구만. 그냥 팀장님이 잡을 시간은 다 밀릴 시간이었네.
Oh, sate bos. Hello. Dah, sate.
그러면은 이런 데도 그냥 한 시간 있다 와도 되지.
Ni.
열한 시까지 할 거 아니야.
Aku suruh lah, aku tak
탄 거 먹어서 안 걸릴 것 같은데. 음.
다 안 걸려. 걸리는 사람만 걸리지. <laughs>
선수이잖아.
호객행위를 엄청 하네.
Sate bos.
저거는 원, 그게 한 스틱에 그냥 일 달러 정도라고 보면 되는 것 같아. 이 꼬치가.
음, 나쁘지 않잖아.
그냥 천 원 주고 한 명씩 먹는 거야. 그러면은 진짜로 아는 사람은 그냥 나 이거 몇 개, 이거 몇 개, 이거 몇 개 해가지고 저렴하게 먹을 수가 있겠지.
이제 비워볼까, 비워볼까, 이게?
이게 이제 세트로 하면 양이 너무 많아.
아, 그러긴 해.
잠자다가 또 막 또 나와.
차라리 딴 거를 먹으면 됐지. 딴 것도 있잖아.
근데 합산으로 계산해도 더 비싸잖아.
근데 왜 자꾸 새우를 왜 권유를 하는 거야? <laughs> 새우가 싸잖아.
몰라.
여기는.
몰라.
마진율이 높나 봐요.
나 새우 안 좋아해, 원래. 새우 여기도 있네.
근데 저도 이렇게 먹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해요. 그냥 그 맛이 그 맛이고.
나 구워 먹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
전 다 까주면 먹어요.
휴지랑 이런 거 먹으면.
Boss. Hello. Satay for you guys. Guys, kita makan ni. Ah, tiga.
근데 이 음식들이 다 어디 나라 건지를 모르겠어.
Tiga. Satay for you. Hello.
뭐 저거는 태국 음식이라 쳐.
무슬림, 무슬림.
다 섞어진 거지 뭐.
알유스라.
여기는 태국에 가깝지 않나?
그러니까 저거는 태국 음식이었잖아.
스타일이? 꼬치도.
어, 그럴 것 같긴 해.
자꾸 먹는다 계속 왔다 그래, 이건.
아, 이십 개, 이십 개인데도 먹어도 먹어도 안 줄는 것 같아.
근데 나 이 자리 마음에 안 들었어.
나는 이건 조명 때문에 여기 앉아서.
어, 조명이면 여기가 더 맛있네.
여기 꼭 앉아야 돼. 어, 이거 소스가 약간 틀린데? 틀리네.
뭐가? 소스가? 아, 틀려요? 내가 뭐 똑같았는데?
똑같아, 똑같아.
틀린데?
달라요?
먹어봐요. 아, 내가 먹었을 땐 똑같았어. 약간 땅콩 들어간, 이게 똑같았어.
똑같아, 똑같아.
아, 나는 이제 배불러. 더 못 먹었어. 이것만 먹어도 배부른데 거기서 먹고 여기 또 왔어.
Ah, hati bang. Oh bang.
비프입니다, 비프.
Arun ni one dollar.
여기 기본에, 기본 그 찌단, 찌단이라고 하죠. 그 향 가미를 그냥 먹어도 맛있어.
다른데?
찍어 먹으면은
내 입맛에만 다른가?
나랑 똑같아.
알아? 달라. 다시 먹어볼까?
단, 약간 달면서 땅콩 소스 맛 나고 똑같잖아.
똑같네. 똑같아. 아줌마야.
나 다르다고 할걸. 플라시보 효과를 계속 줘버릴걸. <laughs>
아, 이 새우 진짜 걸리적거리네.
아, 새우 절로 가. 나 새우 안 좋아한다.
새우 없이.
새우를 빼놔버려.
맛있어. 이거 꺼달라고 할까? <laughs>
아, 그래갖고 얘네들이 새우를, 새우를 안 먹는다 그랬구나. 그런 느낌이 확 나.
네, 밥은 맛있어. 나시고랭. 근데 왜 저렇게 호객을 할까? 알아서 다 갈 것 같은데. <laughs> 수당이 있나? 개인별로? <laughs> 지금 홀이 여기 있고 저쪽도 있는 거죠. 지금 사이드가. 먹거리가.
나 저쪽은 인가 보고 여기서만 먹어. 여기서 이걸 먹었는데 맛있어가지고 계속 여기서만 먹어.
장르가 다르지 않아? 그래도?
그러겠지. 막 랍스타 막 이런 것도 있지 않을까? 존나 비싸.
거기 엄청 싼 거 아니야?
존나 비싼 것도 있고.
아니, 막 삼십만 원.
근데 그런 갑각류가 큰 게 여기라고 잘 나지는 않는 것 같아. 그 게가 많이 나오긴 하거든요. 베트남 같은 데는 하더라도. 근데 조그만 해, 다. 오히려 진짜 뭐 랍스터 이런 거는 진짜 러시아 추운 데에서 살잖아요. 근데 이런 데에서 오히려 만난 것 같아요. 이 여기 거는 로컬. <laughs> 로컬. <laughs>
형, 형수님 이름이 무슨 뜻이에요? 형수님 이름이 무슨 뜻이에요?
뜻, 뜻이 없어, 거기는. 뜻이 없대요. 나도 그거를 뜻풀이를 하면은 그래도 한국 이름을 좀 만들어줄 것 같더라고 하고 했는데 전혀 없대, 이름이.
아!
뜻이 없대요, 뜻이.
뜻이 있는데 없는 걸로 알, 아는 거 아니야?
아니야, 없어. 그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생일이 언제인 줄 아세요? 언제가?
어?
엄마 아빠 생일 언제가?
음, 일월 일일? 맞아?
일월 일일.
왜요?
그냥 그렇게 신고하는 거야. <laughs> 그, 그 세대까지는 그렇게 했단 말이야. 옛날에 우리 엄마,
야, 얼음 좀 이상한데, 이거?
귀신같이 맞지?
아, 내가 잘못 물어봤어. 이거 이렇게 유도하면 안 되는데. <laughs>
<clears throat> 아, 맛있다. 나 이게 맛있네.
밥이 더 맛있죠?
네, 밥이 더 맛있어요.
이게, 이게 뭐 특별하게 좀 이렇게 맛있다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안주거리로는 훌륭하죠.
아, 여기 뭔가 규칙이 있네. 잡은 고객은 안 건드려. 다른 데.
나름 여기 사람들이 선진국에, 선진국 시민인데 이런 매너는 있겠죠.
네.
느낌이 막 동남아, 저기 뭐, 베트남은 태국 느낌이어서 그런지.
여기는 그, 그 뭐지? 라임이나 그런 걸 많이 먹는 것 같아.
이렇게 짝, 짜가지고 먹잖아요.
네.
아, 매운이 없는데? 양파 만 오천 원. 사실 김치 따져보면은, 동남아나 이렇게 중국 따져보면은, 각각의, 각각의 그 원료들은 다 먹잖아, 그냥. 그죠? 다 먹어. 김치에 들어가는 재료들은 다 먹어. 근데 우리는 그걸 모아서 김치를 만드는 거야. 피시 소스 먹지. 고추, 고추 먹지. 배추 먹지. 무 먹지. 다 먹잖아. 파 먹지. 양파 먹지. 소금 먹지.
돈 다 냈어요, 저희? 여기는 이상하게 화장지가 없어.
근데, 그러니까 나도 그 생각. 어디
돈 주고 사야 된다.
사야 된다고? 이게 아까도 이거 물어봤잖아요. 얼음, 얼음 페이냐고.
오만 원 갖고 얼음은 프리지. 얼음 인심은 좋아. 더운 나라에서.
이분들 눈이 엄청 좋은 모양이야. 멀리서 딱 오면은 계속 불러.
아, 배불러. 맥주를 더 먹고 싶어도 못 먹겠다.
이 봐봐. 이것도 남는데 육십 개, 뭐 육십 개를 뭐, 몇 개, 사십 개? 삼십 개?
사십, 사십 세트.
그걸 어떻게 먹어? 못 먹어.
아니, 아니, 아니야. 사십 세트가 아니고. 아, 사십 개 넘었어.
육십 개인가 그래.
그러니까 육십 개는 아니고, 삼십 개, 열 개, 뭐, 두, 두 개인가 더 있었고, 그랬어.
아, 여기를 오 년 만에 왔네.
오 년 만이에요.
싱가포르를 지금 오 년 만에 온 거잖아. 십구 년도에 와갖고.
어때요? 그때랑 비교했을 때 여기는?
똑같은 거 보여, 여기.
이, 이 아저씨 그대로예요?
몰라, 그 사람 기억 안 나. 우리 왔을 때, 여, 나 항상 여기서만 먹었거든.
근데 많이 온다, 사람들.
이 사람들 아닌 것 같아. 뚱뚱한 사람이 없네. 나이 먹은 아저씨 아니야. 코로나로 돌아가셨나?
아, 그러면 그거 아니야? <laughs> 지정, 그, 나이트, <laughs> 그거 마냥.
나이 드신 분, 배 푸르륵 나와.
<laughs> 어, 어, 줄리엣. <laughs>
돌아가셨나 보다. 여기 뭐 직원이겠지. 직원이 되게 계속 바뀌지. 딱 봐도 직원, 직원처럼 생겼잖아. 자, 다 먹고 이제 컷, 컷.
갈까요?
다 먹고 이제 마무리, 마무리 해야지, 이제.
이거 다 먹어.
나 안 먹을 건데. 아,
더 먹을까?
나는 밥이나 조금.
한낮인데, <laughs> 컷. <laughs>
아, 드세요, 드세요.
아, 나 배불러서.
아, 근데 너무 지저분하게 먹. <laughs> 우리 너무 지저분하게 먹은 것 같아. <laughs>
아, 까테!